2024년 새해와 함께 시작되는 선한목자교회 말씀 묵상집 Companion 말씀 함께. 말씀 함께는 어린이부터 장년까지 온 세대가 한 말씀을 먹도록 구성됐으며 말씀 묵상, 예수 동행기도, 가정예배, 속회 콘티 등이 합쳐진 묵상집입니다. Companion은 라틴어 companio에서 온 단어로 함께라는 의미의 com과 빵이라는 의미의 panio를 합친 단어입니다. 빵을 같이 먹는 동반자라는 뜻으로 우리 교회는 말씀을 함께 먹는 공동체입니다. 말씀 함께는 3단계로 묵상합니다. 말씀 읽기, 말씀 듣기, 말씀 살기입니다. 1단계 말씀 읽기. 성령님이 말씀을 깨닫게 도우시도록 여는 기도로 묵상을 시작합니다. 맥잡기를 보며 말씀 내용을 이해합니다. 말씀을 천천히 3번 이상 읽습니다. 이때 이해를 돕기 위해 영어 성경 CSB도 수록했습니다. 이렇게 본문을 따라 묵상하면 3년의 일독이 가능합니다. 2단계 말씀 듣기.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듣습니다. 수록된 가이드 질문에 따라 하나님은 누구시며 나는 누구인지 말씀을 통해 묵상합니다. 먹은 말씀과 약속을 기도로 바꾸고 소리내어 기도합니다. 3단계 말씀 살기. 들은 말씀으로 순종해야 할 한 가지를 정하고 삽니다. 예수동행일기 홈페이지를 통해 주님이 주시는 기도 제목으로 기도합니다. 말씀에 순종한 삶과 예수님과의 동행 및 세 가지 감사를 예수동행일기에 남깁니다. 말씀 함께는 통합형 묵상집으로 말씀 함께 한 권이면 통독, 묵상, 기도, 가정예배, 속회 모임, 노트 필기 등이 언제 어디서나 가능합니다. 통독 및 성경 개요. 말씀 함께에는 One Year Bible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표기된 대로 따라 읽으면 성경을 1년에 한 번 통독하실 수 있습니다. 매월 새로운 권으로 묵상하는 말씀 함께에는 새로운 권이 시작할 때마다 개요가 수록되어 있어 내용 이해를 돕습니다. 가정예배. 말씀 함께에는 일주일에 한 번 가정예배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이 틀대로 온 가족이 가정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속회 콘티. 한 주간 묵상한 본문 중 한 본문으로 속회 콘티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한 주간 모든 속원이 같은 말씀을 먹은 뒤 속회로 모여 깊고 풍성한 말씀의 은혜를 나눌 수 있습니다. 기도 제목. 2024년 선한목자 교회를 위한 기도, 담임 목사님과 원로 목사님을 위한 기도, 교회를 위한 기도, 한몸 기도가 수록되어 있어 언제 어디서든 말씀 함께만 있으면 교회를 위해 기도할 수 있습니다. 각종 읽을거리. 이달의 책 코너에서는 매월 영적 독서에 유익한 신앙서적을 추천받을 수 있습니다. 추천 예수동행 일기를 통해 믿음의 도전과 일기를 쓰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선교지 소식을 통해 선교사님들의 소식을 듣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다이어리, 달력, 주일 설교노트, 기도노트 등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2024년 온 성도가 말씀 함께로 같은 말씀을 먹으며 말씀이신 예수님과 동행하고 닮아가서 진정한 선교적 공동체로 세워지길 소망합니다.